예, 안녕하세요. 어, 최근에 어, 복지부에서 전공의들이 그 일 차 병원에서 개원가에서 수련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 그 취지는 대학병원에서의 환자 분포가 다른데 대부분의 전공의들은 결국 개원가로 가게 되니까 거기 있는 환자들을 봐야 된다 라는 취지로 그걸 하겠다고 했는데 그에 대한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첫 번째, 실제 전공의 프로그램 중에는 개원가에서 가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미, 이미 다 존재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학생 때도 그런 실습 기간이 있고요. 그 선배 병원이죠, 주로. 선배 병원인데 개업에 있는 또 약간 덕망이 있고 열심히 진료하고 환자도 많고 케이스도 많은 그런, 어, 선배 병원들을 추천받아서 실습을 갑니다. 제 이름은 까먹었는데 정형외과 병원에도 제가 한번 갔었고요. 거기 가서, 어, 제가 선배 옆에서 촥 이렇게 있던 그 기억이 나고요. 그때 어깨 부러진 사람들 이렇게 팔자붕대 그때 처음에 봤던 기억이 나고, 한일병원이라고 있었어요. 한전의 병원인 것 같아요. 한일병원에 가서 실습한 적도 있고요. 또 레지던트 기간 중에도 제가 저 지방에 전라남도에 있는 모 병원에 가서 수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레지던트 하면서 또 개원가에 있지만 특별하게 케이스가 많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가끔 이제 정형외과 같은 경우에 미세수술을 많이 하게 되는데 대학병원은 미세수술이 발달돼 있는 병원도 있지만 그렇게 발달 안 돼 있을 수도 있습니다. 미세수술은 그날 와서 그날 바로 수술하는 그런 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차라리 공장지대, 공단 근처 이런 데서 많이 손가락 절단된다는 얘기 많거든요. 근데 정형외과 영역에서도 손가락 절단하고 혈관 꼬매고 하는 걸 해야 되는데 대학병원은 다 공단이 아니고 대도시에 있다 보니까 그런 사고가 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배울 기회를 갖기 위해서 선배 병원에 가서 그분을 초청해서 강의도 듣고 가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전공의 트레이닝 할 때 엄청 신경 써가지고 골고루 배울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합니다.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어, 생각보다 이런 부분에 환자가 적다고 생각돼가지고 전공의 기간 중에 사 년차 또는 사 년차 때에 아산병원과 서울대병원에 파견을 보냅니다. 전공의 중에서도 파견을 보내요. 그런 식으로 골고루 환자를 잘 보게 하기 위해서 실제 많은 부분에 파견 보내고 받고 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마치 안 하고 있는 것처럼 하면 안 되고 하고 있는 걸 더 잘하자는 취지로 이렇게 보건복지에서 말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선은 첫 번째. 그런데 일반적으로 개원가에서는요, 거의 비슷한 환자를 계속 볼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하죠. 드문 환자, 거기서 좀 드물거나 어렵거나 난해한 환자들 있잖아요. 그걸 이제 이 차, 삼 차 병원에 보냅니다. 그러면 삼 차 병원에서는 일반적인 환자도 있지만 드물거나 난해한 케이스가 적지만 실제 그 개원가에서는 일 년에 한 번 볼까 말까 한, 평생 한 번 볼 수도 있는 그런 환자들이 삼 차 병원에는 한 달에 한 번씩, 일주일에 한 번씩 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훨씬 다양한 케이스를 보여줘. 분포는 달라요. 그 일 차 의료기관, 이 차 의료기관에서 보는 것과 대학병원은 분포가 다를 수밖에 없고, 수련 과정에서는 그렇게 다른 거를 배우는 게 맞습니다. 어려운 케이스, 힘든 케이스까지 다 다룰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본사적이 있어야 그 사람이 일 차 병원에 가서도 아, 이 케이스는 난해한 케이스다. 아주 안 좋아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이 차 병원 보내야겠다. 이 정도는 이 차 병원도 안 된다. 응급실 빨리 가야 된다. 그러니까 그 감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자기가 치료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프로세스를 다 알아야 그 중에서 내가 일부분을 감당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삼 차 병원에서 특별히 수련을 받는 게 맞습니다. 또는 이 차 병원에서 수련을 받기도 합니다. 어떤 병원들은 이 차 병원도 있어요. 몇 군데 대학병원은, 수련병원은 이 차 병원입니다. 이 차 또는 삼 차. 일 차 병원에서 수련하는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수련병원이 되려면요, 그 수련하는 그 의사는 엄청 많은 까다로운 걸 거쳐야 됩니다. 그 사람은 지도 전문의가 되고요. 실제 수련병원에서 뭐 이렇게 수-, 해야 되는 그게 있고, 지도 전문의 되기 위해서는 일 년에 한 편씩, 한 편 이상 논문을 써야 되고, 뭐 발표를 해야 되고, 뭐 규정이 되게 까다로워요. 대충대충 되지 않습니다. 아무나 그러면 수련병원 다 하게요. 수련병원 하는 것은 진짜 그 어떤 퀄리티를 갖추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또 요즘은 또 어떻게 하냐면 의대생들도 가끔 선배 병원에 파견 보내는 경우 있거든요. 저한테 얼마 전에 그 세브란스 병원에서 파견 나올 뻔한 학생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거기서 한번 뭐 그 방학 동안 계획서를 잔뜩 써가지고 파견을 나-, 나와야 되더라고요. 뭐 등등등 이런 식으로 그 우리나라 병원에서 또 의대에서 레지던트 또 학생들 수련하는데 상당히 공을 많이 들이고 있습니다. 물론 의사들만 그렇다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 공과대학, 생물학과, 미생물학과, 약학대학 모든 데서 퀄리티 있는 한 사람의 훌륭한 의사와 한 사람의 훌륭한 과학자를 만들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그것들을 해서 지금 수준을 유지시켜 온 거고, 과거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그거를 전문가들에게 맡겨야지 잘 모르는 사람들이 주먹구구식으로 하면 안 되겠죠. 어쨌든 뭐 이번 기회에, 어, 국민들 여러분께서 전공의는 어떤 식으로 수련을 받는가에 대한 관심이 있을 것 같아서 조금, 조금 설명드렸습니다. 사실 디테일한 건 훨씬 더 많습니다. 그것들은 뭐 다 설명드릴 필요도 없고 뭐, 아, 뭐, 아, 관심도 없으실 것 같아서 제가 그 정도만 설명드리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예, 그리고 조금 더 이어서 말하자면요. 생각이 났어요, 중간에. 그리고 이제 대학병원에서도 자매병원, 부속병원이 있거든요. 그 자매병원, 부속병원은 그 일 차 또는 이 차 의료기관이 가까운 병원이에요. 예를 들면 서울대병원 같은 경우는 보라매 병원이 연계되어 있어가지고 그 레지던트 기간 동안 또는 인턴 기간 동안 한 사분의 일 정도를 거기 파견을 나가요. 그러면 거기는 완전히 생 일 차 기관에서 만나는 환자들을 만날 수 있어요. 그래서 레지던트 기간 동안 또 전공의 기간 동안 그 일 차, 이 차, 삼 차 기간을 충분히 공부할 수 있도록 많은 프로그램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지부에서 생각한 것처럼 그렇게까지 허술하게 돼 있지 않아요, 지금까지. 근데 좀 제가 안타까운 게 뭐냐면 뭔가 개혁이라 그러면 마치 지금까지는 완전히 잘못되었던 거고 이제부터 우리가 하면 정말 잘할 것이다. 과거의 것은 다 청산해야 될 것이고 그 사람들은 다 나쁜 사람들이고 우리가 하면 정말 잘할 텐데 라는 식의 생각은 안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뭐 공무원도 그렇고 의사도 그렇고 누구라도 마찬가지죠. 가끔 정치가들이 뭐 공약하는 거나 이거 보면 상대방을 되게 비방한다든지 또는 과거에 정부 했던 걸 되게 안 좋게 생각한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과거에 했던 많은 것들은 시행착오를 거쳐서 했던 것들이고요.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몰라서 안 한 것도 간혹 있겠죠. 진짜 개혁 같은 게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건 진짜 가끔 나오는 거고요. 대부분의 경우들은 과거에 선배들이 고민하고 고민했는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들이 많습니다. 교육 제도도 그렇고요. 수없이 많은 제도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조금 조금씩 바꿔야 되는데 자꾸 개혁, 완전히 바꾸는 거, 뒤엎는 거 이런 걸 너무 좋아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과거에 청산해야 될 것이 아주 많은 것도 아니고 잘한 것도 있고 못한 것도 있고 못한 거를 차츰차츰 고쳐나가고 과거에 잘했던 것들은 잘 인정해주고 그 시대는 그럴 수밖에 없었다. 근데 이제는 좀 더 잘하자. 그런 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나가야지 확확 바꾸려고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항공모함은 큰 배는, 작은 배는 크게 할 수 있지만 큰 배는 함부로 돌리면 이렇게 문제가 많이 생겨요. 지금까지 갔던 것들을 항로를 조금씩 조금씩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과거의 사람들이 완전히 무식해서 몰라서 그런 게 아니고요. 그때 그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고 지금까지 잘해왔고 그거를 조금 더 개선하는 정도로 항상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